먼저 3등분 선을 내줍니다. 선을 내주고요. 3등분. 자, 됐죠? 3등분이죠? 자, 여기서 삼각형이죠? 여기 한 칸만 줄 그어줄 거예요. 한 칸만, 요 한 칸만, 한 칸만. 왜 그러느냐? 여기까지만 올 거예요. 여기까지만 오면 또 3등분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좌우로 3등분을 해줬어요. 그 다음 3등분 좌우로 해줬죠. 그럼 이게 총 9칸이 9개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삼각 한번 접고요. 여기 네모칸이 있죠? 네모칸 안에다가 삼각형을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자, 여기까지 말아주고, 가운데까지. 밑장도 똑같이 할 거예요. 그럼 이렇게 마주 보겠죠? 마주보게 했습니다. 이렇게 돌려주고요. 그 다음, 자, 이거는 안 접고 그냥 그냥 선만 내줄 겁니다. 선만 살짝 표시만 나게. 그리고 이렇게 반 접을 겁니다. 아까 접은 선대로 접어주시고요. 쭉 펼쳐져요. 펼쳐주면, 자, 이러면 왼쪽이 되겠습니다. 왼쪽 뒤로 제켜줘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돌려줍니다. 자, 여기, 자, 위아래잖아요. 자, 아래, 자, 대문접기, 자, 반 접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접을 거예요. 자, 두 번. 자, 돌려서, 자, 여기도 아까처럼 똑같이 접어줄 거예요. 모두 마주보게 두 번 접었죠? 마주보게. 두 번 접었는데, 자, 여기가 이렇게 대문접기가 됐잖아요. 대문접기, 그죠? 대문접기가 됐는데 여기가 두 개를 포개주면 이렇게 삼각형이 나올 거예요. 자, 무슨 말이라면, 요래 놓으면은 대문인데 하나가 안으로 들어가고 이렇게 포개주면은 이렇게 둥글게 삼각형이 나와요. 이렇게 각이 나오고 이렇게 안에 동그랗게 되죠. 자, 제가 보다가 풀칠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양면 테이프가 있으면 양면 테이프도 붙여도 되고요. 저는 이렇게 목공풀로 했습니다. 조금 시간 걸리겠죠? 붙으려면. 네. 자, 이렇게 마를 동안에 자, 그리고 아까 여기 있었죠? 여기는 풀칠해서 이렇게 딱 붙여줄 거예요. 딱 붙여줍니다. 붙여주고 그 뒤에는 이렇게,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모서리가 4개가 있어요. 모서리는 끝처리 우리 많이 쓰는 거 있죠? 이렇게 조금씩 바깥으로 넘겨줍니다. 이렇게 둥근 모양이 됐죠? 자, 이렇게 똑같이 두 장을 만들면 두 장을 갖다가 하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가운데가 이렇게 되고 뒤에는 이렇게 X로 해도 되고, 그죠? X로 해도 되고 리본으로 매도 되는데 저는 구태여 리본으로 안 매고요. 풀로, 얘는 풀로 제가 지금 붙였는 거예요. 붙였는 거고, 붙여보았는 거고, 네, 제가 풀로 붙여 보았는 거고, 이것도 어떻게 끈으로 붙여보려 하다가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괜찮나요? 가까이 올까요? 자, 복 들어갑니다. 예쁘게 접어보세요. 복조리.